자존심 살린 행복. 무슨 죄라도 지은 사람처럼 삼십이 인치짜리 반바지 있나요? 미안해하며 옷가게를 돌다가 은근히 화가 난 미국의 낸시 오스틴은 자기와 같이 큰 사이즈를 입어야 하는 여성들의 자존심을 살려줘야겠다고 맘먹게 되었어요. 왜 뚱보는 무시를 당하며 살아야 하죠? 뚱보는 예쁜 옷을 싫어하나요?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대부분의 뚱보 여성들이 그렇듯이 백삼십육 킬로그램나 나가는 낸시는 체중 때문에 옷가게 가는 것을 몹시 꺼렸어요. 어휴, 굉장히 뚱뚱하시네요. 그렇게 큰 옷은 없어요. 가는 곳마다 무시를 하듯 손사래를 치며 없다고 했고, 간혹 큰 사이즈가 있어도 뚱뚱한 몸을 가리는 수준의 우중충하고 볼품없는 것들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자기 같은 여성들을 행복하게 해줄 비만 여성 전문 옷가게를 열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녀가 가진 돈은 고작 육백만 원뿐이었지만 그걸 자본금으로 시작한 그녀의 가게는 일 년 뒤엔 이십 배를 성장시킨 일억 이천만 원의 매출을 올리게 되었어요. 뚱보 낸시의 성공 비결은 고객의 자존심을 살려주어 고객을 만족시키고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었는데, 첫 번째는 탁월한 용어를 선택한 것이었어요. 뚱보나 뚱뚱한이라는 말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았고 퀸사이즈 손님이라고 불러 기분을 살려줬죠. 옷의 크기도 대중소특대라는 호칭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쁘띠뜨, 코우켓, 마드모아젤 같은 용어로 자존심을 한껏 살린 것이었어요. 두 번째는 밝은 색으로 맵시 있는 옷을 디자인한 것이었어요. 여태까지는 뚱뚱한 몸을 가리는 멋없는 옷만 입어왔던 비만 여성들이 그녀들에게 어울리는 맵시 있는 옷을 골라 입게 하였으니 불티나게 팔릴 수밖에 없었겠죠.
세 번째는 뚱보 점원만 채용하여 동질감을 느끼게 한 것이었어요. 매장의 점원을 뽑을 때 허리 삼십이 인치 이상의 여성만 채용했거든요. 뚱뚱한 점원이 상품을 권하니 고객이 심적으로 편안하고 수치심이 없어졌던 거죠. 뚱뚱하다는 이유만으로 푸대접을 받으며 돈은 돈대로 주고도 보기 싫은 옷만 입어야 하던 속상한 고객 뚱보의 반란은 그들이 고객으로 당당하게 대접받고 맵시 있는 옷도 입을 수 있도록 한 자존심을 살려 행복하게 해준 창업이 바로 성공 비결로 이어졌던 거죠. 뚱보 고객의 자존심을 살려주고 고객을 존중하는 서비스 정신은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의 행복으로 이어졌던 겁니다. 자존심 살린 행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